제 환자분 사진인데요. 좀 어떻습니까? 수술 전, 수술하고 실을 뽑았을 때 일주일 후의 사진입니다. 좀 부자연스럽지 않습니까? 예쁘지도 않고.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물론 수술이 좀 부족해서 그렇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고요. 제가 딱 집어서 뭐가 문제인지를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저는 오직 눈성형 하나만 20년간 연구하고 시술하고 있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자, 보시면은요, 눈 앞쪽을 한번 보면 이 부분이 뾰족합니다. 각이 좁습니다. 수술 후에는 조금 넓어졌죠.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. 자, 이 부분부터가 문제인 것입니다. 눈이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렇게 둥그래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휜 것입니다. 이 부분이 좁아져 있죠. 그럼 원래 이런 걸까요? 물론 눈이 문제가 있으면 수술한 다음에도 원래 눈이 그렇게 생겼지 않겠나 이렇게 많이 추측을 하고 심지어 본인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지금 이 부분에 눈 뜨는 근막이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. 근데 수술하다가 손상을 받아서 좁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더 심한 경우에는 이렇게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즉 위에 있는 누공과 아래 누공이 가까워지는 그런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부자연스럽고 예쁘지가 않은 것입니다. 이거부터 교정을 해야지 자연스럽고 예쁜 눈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 수술 후 사진이 아주 잘 됐다고 해서 보여드린 거 아니고요. 제가 비슷한 사례가 있어서 보여드린 건데 이 내안각이 둥글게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. 즉 위에 누공과 아래 누공은 좀 떨어져 있는 것이 정상입니다. 그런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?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안쪽에 눈 뜨는 근막이 특히 안쪽에서 특히 손상을 잘 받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러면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? 물론 다시 걸어서 이렇게 둥글게 교정을 해야죠. 그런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 때 어떤 분들이 간혹 아니 이걸 교정하는 거를 본인이 특별한 기술이 있다고 그러면은 좀 과장된 거 아니냐 이렇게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자, 그럼 여러분들은 만약에 눈이 수술을 받았는데 잘못되어서 재수술을 받아야 된다. 그럴 때 그냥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다 훌륭하니까 아무 성형외과나 가서 비용 들이고 시간 들여서 수술을 받으시겠습니까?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 연구 실적이 있고 노하우가 있다고 하는 데 가서 수술을 받으시겠습니까? 그런 점도 좀 생각해서 댓글을 올려주시는 게 어떨까. 물론 제가 좀 뒤끝 있는 사람 같아서 죄송합니다만, 자, 눈 앞쪽에서 이렇게 좁게 된 경우에는 상당한 노하우가 필요합니다. 즉 이 부분이 찌그러진 거를 보완을 해줘야지 쌍꺼풀이 예쁘게 나오는 것인데요. 우리가 알고 있는 쌍꺼풀 수술은 눈꺼풀에 라인을 만들어서 좀 라인을 예쁘게 하는 것이 사실상 대부분입니다. 흉터를 없애고 소세지를 좀 없애고 두꺼운 걸 좀 얇게 하고 얇으면 두껍게 하고 그 정도에서 대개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.
그렇게 해갖고는 이런 분의 경우에는 아무런 효과를 보지 못합니다. 왜냐하면 쌍꺼풀 라인도 물론 자연스럽지는 않죠. 그렇지만 위아래가 붙어 있는 경우, 즉 내안각이 좁아져서 아주 예각이라고 하죠. 좁은가? 예각으로 출발하는 건 이런 것부터 교정을 해야지 예쁜 눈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먼저 진단을 할 때부터가 문제인데요. 우리가 되게 눈을 보면은 이 쌍꺼풀 라인까지 눈으로 보입니다. 이것이 쌍꺼풀 수술의 중요한 목적이기도 합니다. 왜냐하면 쌍꺼풀 라인까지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눈이 커 보이거든요. 그런 착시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쌍꺼풀 수술입니다. 그런데 사실은 그거는 착시 효과고요. 실제 눈은 이 부분이 실제 눈입니다. 쌍꺼풀을 없다 생각하고 보시면 이 부분이 상당히 이렇게 좁아져 있고 종 모양으로 기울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이렇게 가능하면 둥글게 교정을 하고 그 다음에 쌍꺼풀 라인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내안각이 좁아진 부자연스러운 경우 어떻게 진단하고 치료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